안녕하세요. bluecap 파란모자예요. 그리고 얘 출발하자고는
팡팡이에요.
그 다음에 얘 청룡의 사인 나이는
저는 파란 여우 블루박스입니다.
네.
파이어 임팩트.
네, 그러면 바로 시작, 시작하죠. 네. 자, 바로 시작하자.
이게 뭐야? 하나.
뭐가?
<laughs> 야, 역해 사 렙이나 되는데.
뭐가? 맞아, 역해, 역해잖아, 너. 역해가 미스가 얼마나 많이 뜨는지 알아?
맞아, 사 렙이면 회피율이 얼마나 많이 어 증가하는데.
사, 어, 거기에서, 어, 숨, 숨겠다, 이거야?
어, 어, 거기서
거기에서 숨겠다, 이거야?
나 쓰나 못하는.
빵! 빵!
카스
아, 네, 아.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칼로.
먹고 싶냐, 이거? 사탕 먹고 싶냐?
응.
응, 못 먹어.
삽으로 사탕을 파주겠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기 있다, 저기.
나이스.
아, 그걸 못하냐.
왜 그래요, 정말.
그래. 그래, 이 팡팡아.
아, 있다.
어휴.
어딨냐, 나와라. 아,
나이스!
아이씨.
야, 건아.
따라따라. 어?
너는 원거리를 맡아줘.
사람이 날려.
뭔, 뭔 말이냐, 뭔 말인지 알지? 원거리를 맡아줘. 오케이?
아,
나이스!
원거리 맡으려고. 아니,
좀 티를 못 내.
어디, 아니, 사 초 남았는데 좀, 주, 아, 아유.
나이스!
아휴.
난 저격을 못하니까 다른 거 하죠.
야, 일단 같은 팀으로 들어가자. 이거 공개야?
응.
공개.
그럼 같은 팀으로 가.
그렇지.
<clears throat> 그 다음 기다려. <clears throat> 아유, 아유,
어.
<laughs>
아유,
야, 이제 하나 먹어도
아야.
안 돼.
사람이 언제 들어올지 몰라.
아유. 이래서, 야, 일단 방송 좀 멈추고 있자. 예, 심심하니까.
그럴까? 야, 맵 좀 바꿀게.
일단, 저 일시정지 좀 할게요.
약간, 어?
자, 잠깐만. 자, 사람이 왔, 사람이 왔는데 왜 없어?
응?
사람이 없어.
<laughs> 네가 나 이거 빨리 먹으라고 하기 전에는 엄청 많았어.
그니까. 그러니까 빨리 먹으라 했잖아.
내가 시작하라고 했잖아. <laughs>
아니, 일단, 너네가 다 먹고 난 뒤에 방송을 키고 시작해야 되잖아. 아, 얘네 안 오잖아. 아, 지금 방송 켰는데. 아, 그러면 시청자들이 심심해한단 말이야. 어, 친, 나, 야, 나한테 친구를 신청했대.
그 전에 유튜브를 킬, 그 전에 유튜브를 낄까?
뭐라고?
사람들이 시청하는 도중에 지루해서 그 전에 유튜브를 킬, 킬, 키지 않을까?
어, 어. 아니, 너무 기, 아니, 그냥 끈, 어, 니 말대로. 없잖아, 또.
아, 진짜. 아이고, 나 편집도 제대로 못해.
편집하지 마.
이 상태로 생으로 올리라고?
따끈따끈하게.
아니면 편집으로.
생으로.
아, 진짜. 아, 어쩔 수 없다.
아, 언제 해? 뭔데? 어?
어쩔 수 없다. 내가, 내가 다구를 당하더라도 이 시, 시청자가, 그치?
아, 맞아, 시청자가 재밌어야지.
내가 다구를 당하더라도 들어와라!
시청자를 위하여 다구를 당해. Fire in the hole.
들어와라! 난 너네가 무섭지 않다.
진짜?
들어와.
올라갔다 와줘.
들어와라.
이거 일반전이야?
어.
아, 스나 들어보겠어.
상관없어.
너 스나 잘하잖아. 아, 무서워.
오, 봐봐.
빠하! 쭈, 아, 아파, 아파.
어.
아, 저 피, 피구공, 아.
아, 나도 따발총으로.
에이그 피구공.
야, 나 보조무기 든다.
들어봐.
야, 권총 간다. 야, 와. 야, 황금색 권총 간다. 여기 있네. 안 죽어!
음.
야, 칼전 가자.
알겠어.
진짜. 아, 보조무기 가자.
알겠어.
보, 보조무기 전. 오케이? 보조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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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였어? 아, 저, 아, 아. 자, 빠, 좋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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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어, 어, 맞냐? 하, 하, 자, 빠, 자, 빠, 자, 자, 빠, 자, 빠, 자, 니, 니다. 빠, 자, 어, 잠깐만.
나이스. 보조무기지?
응.
아니, 샷건은 너무했잖아.
그럼 얘 뭐?
아,
아니, 나 이거 무기
그럼 얘는
야, 야, 의자 내려와.
바꿔줘.
삐걱거려, 삐걱거려.
바꿨다.
야, 너 칼 들어.
나?
어.
너 칼 들어대잖아.
덤벼, 덤벼.
야, 파란 상자는 칼 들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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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넌, 넌 샷, 샷건은 너무했지, 샷건은.
아! 아니, 총 들지 마. 나 칼 들라고.
그래, 넌 칼 들어.
왜? 왜?
넌 역해 사렙에다가, 어?
야, 그럼 칼 들어도 돼?
야, 그냥 칼전 하자.
아, 일단은 총으로 해.
그걸 칼전. 아, 그래, 보조무기.
아유. 다시 샷건 허용?
아, 샷건 안 되지. 그 다음에 넌, 스, 넌 수류탄 있잖아.
다 썼어.
야! 샷건 들지 말랬지.
샷건 안
너
나 샷건,
들었어.
말고, 넌 어차피 샷건 없잖아.
나 한 번도 안 썼어.
내가 죽였어.
나 한 번도 안 썼어.
내가 죽였어.
샷건 들지 말라고, 그냥.
그럼 나 뭐 하라고 스나 들게.
아니, 스, 스나도 들지 마.
피구공으로 뭐해?
아니, 그럼 나 뭐 하라고.
아니,
거기서 뭐해?
아니, 근데 신기한 건 일 점 차이밖에 안 나.
음, 음, 연준이가 못해서 그래.
어떡해?
어, 연준이가 되게 못했어.
너네 어딨냐?
이 실명을.
어딨냐, 너네? 어디? 아이고.
와우, 와우.
연준이 되게 못하네.
아, 진짜 건들지 마.
야, 이건 그냥 쉬어가는 판이야. 이 사람이 안 와가지고. 어?
내 실명.
아, 이십 초, 어, 온다, 온다, 온다. 바로 시작. 됐어.
에이, 너무하다!
어쩔, 어쩔 수 없어. 나는, 나는 유튜브를 많이 봐서 시청자의 마음을 잘 안단 말이야. 아,
쟤 쓰나야?
어, 어떻게 내가 질 수가 있지?
어, 위험. 야, 메인이 한 번에 죽으면 어떡하냐. 좀, 좀, 무빙을 해서 좀 피해야지.
아, 메인이어서 한 거야. 어.
응, 죽었네.
야, 야, 궤도키드의 진상을 보여주지.
와우, 와우.
아, 잠입!
궤도키는,
텔 왔어?
빰빰빠밤빰빰빰빰. 나는, 나는 사탕에, 사탕, 내 거야?
궤도키는 하얀색.
어? 와, 죽였다.
뿅, 뿅.
와, 빰빰빠바빰빰빠바밤빰.
와, 난 칼로 간다.
위에서 아래로 찍고 있어.
잠복중. 딴, 딴, 따다단, 딴, 딴,
자체 비지엠. 어딘, 얘 왜 안 태어나?
아직 안.
그러니까 쟤 아직도 쓰러져 있어.
어? 야, 이거 있잖아.
저기서,
홈 버튼 누르면, 어.
저기서 겨울잠.
야, 놀자. 빰빰빠바빰빰빰빰. 아, 나의 권총을 받아라. 자, 야, 황금색 권총을 받아라.
난
자, 아,
A급, A급 권총을
자, 이거 있잖아. 황금색이야, 황금색.
야, 야,
십급을 받아라.
야, 황금색을 누르면, 야,
어? 내가
이거 십급이야.
야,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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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슈루탄 있냐?
아니.
아니, 그니까 슈루탄 안 그래서. 아, 아, 진짜.
그러면 나와.
아, 일단 죽었죠. 죽어.
야, 우리 삼 단, 삼 단 사다리 만들자.
아니, 야, 야, 어쩔 수 없네. 야, 술래잡기 하자.
올라타.
술래잡기.
<laughs> 올라타.
올라타. 올라타.
아, 그래, 이거 하자.
그래.
아니, 됐어, 올라탔어. 올라탔어.
올라탔어.
야, 움직이지 마.
나?
아, 아이씨, 뭐야, 야, 야, 투명다리 걷기 하자.
뚜두두루루. 어? 어? 어?
왜?
뭐야 이거? 어?
<laughs> 야, 투명다리 걷기. 아, 떨어졌어.
야, 그거 하면 못해?
아니, 그냥 투명다리 걷는 거야. 그냥 신기한 거야. 야, 그건 투명다리가 아니잖아.
이렇게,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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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청룡 잘한다. 야, 청룡 잘한다. 야, 청룡 잘한다.
나 좀 죽여봐.
어, 저, 아니, 같은 팀끼리 어떻게 죽이냐고.
쏴!
죽일 수밖에 없지 뭐.
쏴! 쏴! 이씨.
아니, 아. 야, 술래잡기 하자.
아,
야, 와.
죽어! 죽어! 죽어!
자, 가위바위보.
어?
야, 가위바위보.
자, 투명 블록!
가위바위보. 어. 아이씨.
나 무기 좀 바꾸고 올게.
어, 그래. 야, 야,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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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응?
아니야.
어떻게 할까?
뭘.
피부공을 쓸까, 수명을 쓸까? 어, 나는, 난 적을 보려고 했어.
알아서. 아, 또 기다려야 돼. 사람 올 때까지. 야, 잠깐만. 어! 야, 반대 찍을게.
나,
자, 하나, 둘, 셋, 자! 와! 알겠어. 야, 잠깐만. 십 분이 넘었거든?
소리 응.
일단, 끄고 이 편으로 넘어가자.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